안녕하세요. 옥성 반점입니다. <laughs> 부산 3대 짜장면에 들어간다고 생활의 달인에 나왔다고 그렇게 저한테 귀뜸해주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오늘 여기 옥성반점 찾아왔는데요. 규모가 작은 것 같은데 제가 1시간 넘게 기다렸어요. 손님 없을 때까지. 근데 계속 손님이 나오시면서 여기 간짜장이 맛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간짜장 한번 먹어볼까요? <laughs> 한번 더 같이 들어가 보실게요. 옥성관 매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오, 생활의 달인이 나왔네요. SBS 생활의 달인에 출연했습니다.
예, 앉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혼자 오셨어요?
예, 혼자 왔어요. 간짜장 하나 주세요. <laughs> 여기 제가 사실 들어오고 싶어가지고 1시간 한 30분 정도 기다렸어요. 손님이 없는 시간을 맞춰서 들어오려고요. 근데 지금도 손님 계시고 또 들어오시고 그러시네요. 손님 없는 시간을 찾기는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여기 SBS 생활의 달인에 간짜장이 나왔다고 해요. 간짜장의 비법. 그래서 제가 오늘 간짜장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간짜장. 간짜장은 계란 후라이가 기본으로 들어가죠. 그 다음 소스. 소스는 다 부어볼게요. 행복해요. 저 부산 3대 짜장면집 찾다가 간짜장 두 번 먹어보는 거잖아요. 화곡반점의 간짜장 백종원이가 먹었다는. 그리고 여기는 SBS 생활의 달인에 나온 간짜장. 방송 탄 건 제가 또 한번 먹어봐야죠. <laughs> 자, 어머 어머 어머. 계란을 제가 좋아하기 때문에 계란은 일단 면하고 상관없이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다. 와. 와. 그 짜장면 먹으면서 와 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와. 짜장면만 먹었어 그러나? 아, 아는 동생이 이렇게 흘리고 먹지 말래요. 저는 흘리고 먹는 것도 좀 인간적으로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래요. 없어 보인다고. <laughs> 원래 없는데 뭐. 없어서 짜장면 먹는데. <laughs> 한번 보자. 우리 짜장면 맛 없는 거.
이런 데 투자하겠다. 근데 특히 로봇이나 AI 같은 경우는 전혀 사전에 도입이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인데 이번에 정의선 회장이 깜짝 선물을 한 셈이거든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이든 대통령이 정의선 회장이 투자가 헛되이 되지 않도록 미국에서
저 짜장면 먹은 지 1시간 반 딱 됐거든요.
다하겠다라고 그렇게 각별히 그렇게 바이든 대통령이 다짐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는데요.
맛있어요.
이 대목을 보면 결국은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단순한 안보 동맹을 넘어서서 이제 글로벌 동맹, 그중에서도 경제까지를 포함한 모든 것의 동맹이다.
원래
이래서 일부 학자들은 글로벌
제가 한 그릇 먹고 나면 두 번째 그릇은 배가 불러가지고
이런 표현까지 쓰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잘 못 먹거든요.
처럼 느껴집니다. 지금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알려진 투자 규모보다 이날 이제 깜짝 발표를 해서 5조의 액수가 불어난 큰 규모거든요.
근데
바이든 대통령도 그에 화답을 하는 이제 메시지로
사장님 여기 몇 년 됐어요?
이런 이제 워딩을 했고요. 그만큼 그러면
사장님!
지원이 기대가 되겠죠. 그렇습니다. 현대차의 미국 진출은
씹혔어요.
17년 현대차 앨라배마 공장, 그게 우리나라 자동차 최초의 해외 그 대목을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laughs> 자, 완두콩, 완두콩,
당시 일각에서는 우리나라 일자리 다 뺏고 미국에 가서 과연 장사가 될 것인가?
호박, 양파, 고기.
우선 결과로만 놓고 보면 앨라배마에 현대차가 들어서고 나서 현대가 국제시장에서 매출이 엄청나게 늘었습니다.
이건 뭐지?
완전히 글로벌 회사로서의 자리를 매김했다는 거죠.
대파인가?
그런 면에서 이번에 공장이나 또는 미국의 AI, 인공지능, 또 로봇 같은 그 진출이 당장은 국내에
대파가 들어가진 않았을 텐데.
형수가 받은 거 아니야?
되면 국내 일자리는 조금 더 생길 수는 있겠지만은 이것이 미국에 진출함으로써 미국 시장을 본격적으로 파고 들어갈 수 있다. 그런 점에서 나름대로 산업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특히 지금 최근에 미국의 통상 분위기가 미국에서 생산한 것만 소비하겠다는 그런 쪽으로 나오기 있기 때문에 한국에서 수출을 해서 한국 템포 넘어가는 것보다는
간짜장 꽃배기 시켜야겠네요.
현대차와 삼성전자의 어떤 수출 전략 입장에서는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우리도 이 기회에 미국의 투자를 좀 많이 받아들여서 미국이 앞서가 있고 우리가 필요한 부분 투자도 좀 늘렸으면 좋겠는데 이 대목은 앞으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정부와 미국이 같이 노력을 하고 특히 우리 통상당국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네, 일단 가는 말이 보았으니 오는 말이 더 덥기를 기대를 해보겠고요. 지금 이제 부동산 넘어와서 올해 8월이죠. 이제 임대차법 시행이 2주년이 됩니다. 뭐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지만 이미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이제 세입자들이 다시 계약을 하려면 조사 결과는 평균 1억 2천만 원이 추가로 필요하다.
짜장면 가격은 6,000원, 간짜장 가격은 7,000원.
전세로 계약을 할 때 말이죠. 근데 지금 시세 격차가 크게 나오는 전세 시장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부동산 R114라는 조사기관에서 전수조사를 토대로 발표한 건데요.
저는 오늘 그러면 볶음밥, 우동, 탕수육.
현재 지금 8월 이후에 새로 4년이 지나서 다시 계약을 맺어야 되는 사람은 기존의 계약금보다도 1억 2천만 원 정도 평균 더 내야만 현재 집에 그냥 물러설 수가 있다.
다 먹었어요. <laughs> 내 찝히지가 않네. 여기는 춘장에 비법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이런 얘기예요. 이게 이제 비상승률로 보면 약 한 25% 정도 올랐는데요.
춘장에 당근 기름을 사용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부동산 가격이 오를 수도 있고 또 내릴 수도 있는 것이지만 이렇게 한꺼번에 갑자기 25% 이상 오르면 아무래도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당근 기름을 사용해서 느끼함을 잡는 그런 비법이 있다고 해요. <laughs>
또 큰 요인 중에 하나가 이제 임대차 3법에서 흔히 갱신이라고 하는 계약갱신 청구권.
더 자세한 내용은 비법이라서 물어보면 안 되겠죠?
이게 참 선의로 시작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2년 사는 사람에게 한 번 더 2년을 살게 하고 그때 2 플러스 2로 넘어갈 때는 상승률을 5% 이내로 억제한다.
몇 년이나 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한번 알아볼게요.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것이 계약갱신 청구권과 상한제 핵심 내용인데요.
여기 식당 몇 년이나 됐어요?
그래서 임대차 3법이 처음 나올 때
한 40년 가까이 됐는 것 같아요.
40년 넘었어요?
정확하게 2년 전에 바로 5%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세요?
억제하고 2년 더 살 수 있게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한계가 돌아오는 것이죠.
40년 넘었다고 하네요.
그럼 이제는 법상 더 이상 연장하지 못하고 나가거나 아니면
그러니까 제가 여기 보수동 좀 위쪽에 언덕 위에 있는 집인데 찾아왔어요.
집주인이 올려달라는 대로 다 줘야 되는데요.
40년 넘어야 찾아오는 거 알죠, 여러분?
부동산 R1, 2, 3, 4에서는 평균 약 한 25% 올랐고 그 평균치를 기준으로 1억 2천만 원.
<laughs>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고,
또 서울에는 좀 강남구라든지 강남 4구 이런 곳에는 3억, 4억까지 더 오르게 됩니다.
이게 무슨 차라 했는데 현미차?
그런 면에서 갑자기 오르게 되는 이 전세가 문제, 여기에 대한 좀 대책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현미차 서비스 받고.
그리고 보다 더 큰 문제는 임대차 3법 과연 이대로 그냥 둘 것인가, 이런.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아, 다 먹고 나오는 길입니다. 오, 간짜장 맛있네요. SBS 생활의 달인에 나왔다는 옥성반점. 별 5개에 5개. <laughs> 진짜 너무 맛있어요. 뭐 가게 분위기나 여러 가지 위치나 이런 게 좋지는 않은데 이렇게 많은 손님들이 계속 뭐 줄지어서 들어온다기보다는 꾸준하게 들어오는 그런 맛집이었습니다. 여러분들 남포동 오시는 일 있으면 옥성반점 간짜장 꼭 드셔보세요.